월요일 아침입니다. 2월 16일이고요. 설 전날입니다. 자, 경상도 말로는 작은 설이라고 그러고 까치 설날인가요? 하여튼 내일은 이제 설날이라서 또 음력으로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는 날이기도 하죠. 자, 음력으로 따져서 올해의 마지막 방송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자, 1번은 진주복륜입니다. 자, 2번은 홍화화음이고요. 자, 3번은 멋진 호입니다. 자, 4번은 중투호입니다. 예쁘장합니다. 자, 5번은 정일품, 화려하게 발색된 정일품의 모습이고요. 자, 6번은 일월화입니다. 자, 7번은 고성에서 산채된 고성호피반입니다. 자, 8번은 정말 멋집니다. 입변호가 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9번도요. 아주 화려한 서반입니다. 그런 또 입변도 상당히 좋고요. 마지막 9번은 우리나라 최고의 명품 단엽종입니다. 자, 무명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모두 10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찬찬히 살펴보시고요. 전화 문자 주시면 빠른 속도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1번은 환엽복륜입니다. 자, 일명 진주복륜이라고 부르는 놈이죠. 아주 두터운 육질에 화려한 이런 복륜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잎끝 마무리가 정말 환상적으로 둥글고요. 약간은 이렇게 연복륜 형식으로 나와서 가을에 발색을 하는 그런 품종입니다만은 옆꼴이나 발색된 무늬나 아주 좋은 그런 상태로 보여집니다. 정말 좋죠. 자, 아주 인기가 아직도 있는 품종이고요. 자, 요거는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 뿌리는 뭐 약간의 탄화는 있지만 괜찮은 그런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전진촉이라 눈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잎장은 5장 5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꽤 괜찮은 작황의 멋진 진주 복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길이는 14cm, 폭은 8mm가량 나오고요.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8만원입니다. 정말 예쁜 복륜입니다.
2번은 홍화 화음입니다. 자, 화음은 아주 뛰어난 홍화인데요. 색상 자체가 너무나 붉고 환상적입니다. 그래서 아주 뛰어난데 실물을 보고 제가 깜짝 놀래가지고 그때부터 화음을 찾아다니다가 화음을 몇 촉 넣었었는데, 자, 요 놈은 이제 이 종자만 남겼던 겁니다. 백벌브 하나에 잎풀이 한 장짜리, 그러니까 쫑대라고 그러죠, 흔히 우리가. 여기에서 25년도에 촉을 양쪽 방향으로 두 촉을 쏘아 올렸습니다. 잎장 3장짜리, 3장짜리를 쏘아 올렸는데요. 굉장히 화려한 모습이죠. 이렇게 화려한 서반이고요. 꽃도 정말 홍색이 짙은 그런 멋진 홍화의 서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게 여배로도 충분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그런 것이고, 제가 햇빛이 강한 데 놓아놓았더니 발색은 참 잘 되었는데요. 약간의 요 기부 부분에 일소 현상이 조금 일어났습니다. 이렇게 자, 참고하시고요. 길이는 12cm에 폭은 7mm가량 됩니다. 그래서 이 화음 두 촉 요놈의 가격은 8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화려한 화음이었습니다. 3번은 호입니다. 아주 두터운 육질에 이렇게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잎장마다 전진 쪽에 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는데요. 상당히 괜찮은 난초인데 아주 육질도 두껍습니다. 이게 만약 중투가 된다면 정말 난리가 날 종자이고요. 사실은 전진촉이 굉장히 고가에 팔리고 요거 한 촉을 떼어 놓은 겁니다. 떼어 놓았는데 거기서 아주 잘 나왔죠. 이렇게 신화를 잘 올렸습니다. 세력도 좋아요. 잎장도 6장이나 나왔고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육질이 거의 뭐 단엽성에 준하는 그 정도의 육질을 지니고 있는데 잎끝 마무리도 둥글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괜찮은 그런 품종입니다. 이게 만약에 이 호가 발전을 해서 중투로만 가준다면은 정말 우수한 중투호가 하나 출현을 하게 될 것이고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뿌리도 좋고요. 눈도 이렇게 잘 붙어 있습니다. 자, 어떤 무늬를 갖고 나올지 굉장히 기대가 되죠. 그리고 또 이제 무늬가 많이 있는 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눈의 방향은. 자, 여기도 하나 나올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요 눈을 제대로 받아내야 될 것 같죠. 자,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런 호. 길이는 16cm고요. 폭은 8mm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멋진 입변 형태의 두꺼운 육질의 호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멋진 호였습니다.
4번은 예쁘장한 중투 두 촉입니다. 아주 그 녹도 짙고요. 황색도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두 촉짜리 중투호이고요. 뒤촉은 잎장이 4장이고 전진촉은 잎장이 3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뿌리는 이런 상태이고요. 자, 이렇습니다. 자, 상당히 예뻐요. 이렇게 눈으로 보시면 상당히 괜찮은 그런 녹과 황을 지니고 있는 그런, 아직은 조그마합니다. 아주 작아요. 제 손 안에 쏙 들어오죠. 자, 이러한 상태입니다. 자, 아주 그러나 자질은 아주 우수하고요. 잘 키워놓으면 한가락할 인물입니다. 자, 그런 멋진 중투호 두 촉. 길이는 한 10cm 정도 되고 폭은 5mm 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아주 작은 촉이지만 예쁘장하고요. 한번 볼펜하고 다시 한번 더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상태입니다. 자, 가격은 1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쁜 중투호 가격은 15만원입니다. 5번은 정일품입니다. 아주 화려하게 무늬가 발색이 되었고요. 근래에 보기 드물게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는 정일품입니다. 잎장은 5장이고요. 자, 무늬 정말 대절반으로 잘 터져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몇 촉만 만들어 놓으면 정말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정일품의 모습이죠. 자, 정일품 특유의 그런 뿌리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뿌리 가닥수는 뭐 긴 뿌리 두 가닥, 중간 뿌리 하나, 짧은 뿌리 둘 해서 모두 5가닥이 있고요. 잎이 참 좋죠? 이러한 상태의 정일품 한 촉입니다. 자, 길이는 17cm 정도 되고요. 폭은 9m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화려한 정일품 가격은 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9만원입니다. 6번은 일월화 두 촉입니다. 자, 일월화는 뭐 자타가 공인하는 세계 제1의 두화 소심이죠. 완벽한 화형 두화, 그리고 깨끗한 소심의 예까지 겹쳐져 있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우리나라의 최고 보물 중 하나가 바로 이 일월화입니다. 정말 우수한 품종이고요. 자, 요놈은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 잎장이 5장 5장으로 이루어진 그런 두 촉의 일월화인데 눈까지 굵게 하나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자, 이미 현재 새 촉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이죠. 자, 뿌리는 이렇습니다. 군데군데 뭐 조금 탄화된 모습은 있지만 나름대로 건강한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배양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는 그런 멋진 그런 일월화의 모습입니다. 자, 너무 건강하고 좋죠. 자, 그래서 두 촉에 신화 하나. 자, 길이는 12cm 정도 되고요. 폭은 1.1cm까지 갑니다. 그래서 요 일월화 두 촉 가격은 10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0만원입니다.
7번 정말 좋은 호피반 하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요 놈은요, 호피반의 산지인 고성 거류산입니다. 자, 거류에서 채취된 멋진 호피반인데요. 자, 이제 거류, 봉치, 이제 고성에서 이렇게 많은 호피반들이 채취가 되는데, 보통 이제 호피반들이 이렇게 수엽성으로 잎이 요렇게 이제 우리 경상도 말로 처진다고 그러죠. 자, 처진 잎을 나타내고 약간은 그런 성질을 많이 갖고 있는데, 요 놈은요 완벽한 입엽성입니다. 입변 호피반이라고 할 수 있는 거지요. 자, 그래서 아주 괜찮은 그런 호피반이고요. 상당히 두껍습니다. 엄청 두꺼운 데다 백올 또한 억수로 깊죠. 그리고 색상은 뭐 끝내줍니다. 자, 어떤 호피반보다도 우위에 설 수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요 놈을 몇 총만 만들어 놓으면 정말 우수한 호피반으로서 발돋움할 수 있고 명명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미 고성에서 산채된 호피반들은요, 봉치로 명명이 된 것도 있고 거류로 명명이 된 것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우수한 호피반들이 많이 나오는 고성 지역이죠. 자, 그런데 또 신품종으로서요, 또 이렇게 산지가 확실한 이런 호피반은 귀한 데다가 더더군다나 이렇게 단절반을 보여주는 모습의 호피반은 정말 한국 호피반으로서는 귀한 편이죠. 자, 잎장도요, 5장, 요거는 요것도 5장인데 요거까지 집어넣으면 6장 정도 됩니다. 이렇게 아주 독특하게 이렇게 단절반까지 나타나고 아주 두터운 육질의 멋진 호피반, 뿌리도 정말 좋습니다. 자, 이러한 상태로 되어 있는 고성산 거류산 호피반입니다. 자, 거류에서 채취가 된 멋진 호피반입니다. 자, 길이는 15cm 정도 되고요. 폭은 7mm 가량 나옵니다. 자, 새로운 신품종 멋진 호피반, 가격은 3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37만원입니다. 명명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8번은 입변중투호입니다. 정말 두터운 육질에 짧은 잎, 그리고 넓은 광폭, 아주 갖출 건 다 갖춘 멋진 중투호입니다. 잎장수도요, 6장, 전진촉도 7장이나 됩니다. 자, 그러면서도요, 키는 그렇게 크지 않고 이런 잎은 상당히 넓죠. 그리고 두껍고 무늬 좋습니다. 자, 아주 그 녹과 그 무늬의 대비가 좋은데요. 우리가 이제 극황색을 좋아하는데 그런 극황의 무늬는 아닙니다. 아니고 일반적인 그런 황색을 띠고 있는 그런 입변 중투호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이놈을 가져가기 위해서 제가 아주 먼 길을 다녀왔습니다. 자, 오다 가다 졸려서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laughs> 좀 안전운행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근데 좋은 중투입니다. 누구에게나 권해보고 싶은, 잘만 키워놓으면 참 좋은 그런 중투 하나를 건질 수 있다. 뭐 가격을 떠나서 정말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뿌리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도 상당히 좋은 그런 상태이고 벌브도 정말 잘 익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멀리서 한번 전체 모습을 볼까요? 자, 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정말 두텁고 아름다운 그런 멋진 중투호입니다. 자, 길이는요, 전진 기준으로 9cm에 폭이 1cm 가량인데요. 모촉은 조금 더 큽니다. 약간 빠진 느낌이 있죠. 자, 그래서 요 놈이 이제 전진촉이 정상적인 그런 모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좋은 중투호입니다. 가격은 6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65만원입니다. 정말 한번 키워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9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백색의 화려한 서반 무늬가 정말 잘 들어있고요. 자, 입변성의 잎이 정말 까랑까랑한 잎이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자, 굉장히 두꺼워요. 이렇게 만져보면 상당히 두텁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촉수는 전체가 쫑대 하나에 전진 두 촉이 있습니다. 자, 그렇게 있고 뿌리는 깔끔합니다. 자, 이런 상태고요. 자, 전진촉이 이제 뿌리가 벌브가 완전히 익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제대로 탄력을 받아 나올 것 같죠. 자, 뒤쪽은 별게 없습니다만은요. 전진촉은 이미 잎장이 5장을 넘어서고 있고, 자, 잎끝 마무리 보시고 무늬 한번 보시죠. 자, 상당히 좋은 그런 무늬를 지니고 있습니다. 자, 뒤촉들은 뭐 잘린 잎도 있고 볼품이 없는데 급속도로 전진촉에서 발전을 해버렸습니다. 잎도 발전을 하고 무늬도 발전을 하고 아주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몇 촉 더 받아 놓으면 정말 아름다운 개체가 될 것 같고요. 자, 길이는 14cm의 폭이 8mm 가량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멋진 입변 서반 가격은 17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17만원입니다. 10번은 단엽입니다. 일명 우리가 단엽종이라고 부르죠. 진짜 라사지가 잘 발달되어 있고요. 정말 말 그대로 짧은 잎에 광폭의 잎을 지니고 있고 우리나라 최고의 단엽 중 하나라고 저는 가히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떤 명명품도 이 단엽종 앞에 서면 좀 초라해질 것 같은 그런 멋진 단엽이고요. 자, 라사지 느껴지시죠? 와글와글합니다. 진짜 말 그대로 와글와글합니다. 그렇게 해서 요놈은 전부 세 촉인데 작은 촉에서 점점 발전을 해서 이제 제대로 된 촉이 이제 이렇게 새촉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좋고요. 자, 정말 사정사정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이거 가진 사람이 우리나라에 두 사람 정도, 세 사람 정도밖에 없는 그런 것인데요. 정말 제가 한번 사실은 키워보고자 가져온 것인데요. 일단 우리 구독자분들께 먼저 선을 한번 보여드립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게 전형, 진짜 이것을 우리는 단엽이라고 부른다. 그렇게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휘어짐이나 처짐이 없이 그대로 입엽으로 빳빳하게 서 있으면서 엄청난 두께에 엄청난 광폭에 와글와글한 라사지가 아주 잘 보여주는 그런 전형적인 그런 단엽, 교과서와 같은 그런 단엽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뿌리 요렇고요. 자, 요렇고 뒤에 백벌브 하나 붙어 있고요. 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러한 상태의 단엽입니다. 자, 길이는 8cm에 폭이 1.4cm까지 나옵니다. 이런 거는. 자, 그래서 아주 광폭의 멋진 단엽종, 제가 본 중에서는 가장 좋은 단엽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가격 만만치 않습니다. 150만 원입니다. 자, 가격은 150만 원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음력으로 올해의 마지막 날입니다. 내년에 설날, 내일 설날부터는 이제 음력으로도 이제 한 살을 더 먹어서 이제 우리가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 거지요. 자, 우리 그래도 동양 사람들은 아무래도 음력설을 기준으로 이제 나이를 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 한 살 더 먹습니다. 저는 아직 젊습니다. 그렇지만 또 한 살 더 먹게 된다는 것이지요. 자, 이렇게 오늘 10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봤고요. 아주 고가의 난초도 포함되어 있고 그렇습니다만은 정말 우수한 난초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가격이 만들어진 것이고요. 구입가가 있어서 그렇고, 자, 판매되지 않을 시에는 제가 열심히 키워서 멋진 작품으로 전시회 한번 내보고 싶은 그런 품종입니다. 자, 어쨌거나 뭐 가는 해 잘 보내시고 새해에 복 많이 받도록 하시고요. 송구영신입니다. 자, 잘 보내시고 새로운 것을 잘 맞이하셔서 새해에는 언제나 만복이 깃들고 행복한 가정 이루시기를 바라고요. 뭐 만사 형통이라고 그러죠. 네, 입춘대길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미사리구들 백날 해봐야 소용없고 하여튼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